시간 6시 49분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5시 49분이고요. 12월의 마지막 날을 기념하며 러닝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웅장하다. 이게 뭐야? 괌은 기본적으로 뛰는 애들이 많네. Hello, hello. 여긴 어딘가? 아, 2km 5분 43초 페이스. 괌에서도 고급 주택인가? 전 지금 괌 남부 쪽으로 아예 내려가고 있어요. 기분은 좋습니다. 엄청 습해요. 근데 한국의 느낌이 이런 건가요? Construction in progress도 있고 slow down도 있고 Designated parking only도 있고 Patient visitor, 그다음에 직원 전용. 사장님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일단 길을 몰라가지고 일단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남부로 온 이유가 북부로는 이제 계속 올라가는 숙소를 잡았는데 남부는 여기가 최북단이라 남단이라서 내려가 보려고 해서 안 올 것 같아가지고 여기로 잡았습니다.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km 평균 페이스 530. 경치 진짜 좋습니다. 4km 5분 31초. 닭들이 자유롭게 놀고 있어요. 여기는 무슨 숙소가 있는데 저 건너편으로는 바다가 보일 것 같아서 저쪽을 좀 뛰어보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야, Happy New Year. 야, 역시나 바다가 펼쳐져 있네. 저기는 사유지라서 못 들어간다고 써 있어가지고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 한번 이쪽으로 한번 쭉 걸어 다녀 봐야겠어요. 오늘은 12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을 살짝 기념하면서 한 10km 정도만 가볍게 뛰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제가 묵는 호텔이 힐튼 호텔인데 거기보다 좀 더 남쪽으로 내려왔어요. 왜냐면은 이제 남쪽으로는 이제 사실 갈 일이 없어가지고 북쪽으로만 올라갈 일만 남아가지고 한번 내려와서 한번 경험도 해보고, 그 다음에 남쪽은 어떤지 한번 보고 나중에 또 추천드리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인상 깊게 뭐 그런 건 없고, 이게 지금 하다 보니까 온 동네 개들이 제 뛰는 모습 보고 다 따라와가지고 도망치느라고 조금 페이스 조절이 실패했는데, 네, 한번 이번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천천히, 이제 개들이 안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여기 동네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신호 걸려서 잠깐 멈춰 있습니다. 이제 진짜 우리나라랑 다르네요. 확실히 뭔가 신호등도 세로 배열이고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저는 여기 현재 여긴데 이 길로 한번 쭉 가서, 여기는 신호등이 없네요. 여기는 그러면 불법으로 건너야 되는 건가? 이쪽으로 해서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단 불법을 한번 해야겠다. 불법은 아닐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사실. GPS 또 튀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지금 좀 전까지 무슨 90분 페이스가 나오던데, 이러면 뛸 맛이 안 나지 않습니까? 이거 진짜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뛰었는데 시계가 멈춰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진짜 기록 하나 남기고자 하는 건데 10km라는 약간 의미 있는, 그래서 더 뛰어야 되잖아. 힘들거든. 너무 습하고. 일단 가볼게요. 짜증나네. 자, 한 10분 기다렸는데 안 바뀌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걸 눌러야 됐어.
아, 미국 어렵군요. 이쪽으로 가는 거를 누릅시다. 눌러놔야 되나, 씨, 몰랐어. 안 누르면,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쪽은 누가 알아서 건너갈 거고, 이쪽은, 야, 이렇게 해놔야지 되는구나. 미국 좋네요. 미국인지 괌인지. 아, 미국에 소속한 괌인데 좋네. 한없이 기다릴 뻔했다. 이제 내 쪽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여기서 힘이 남았는데 지금은 <clears throat> uphill이 너무 심해가지고 페이스가 다 떨어졌습니다. 지금 복귀 중입니다. 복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 크루원 옵니다. 아까 이 uphill을 어떻게 갔지? 아닌가? 아, 힐튼. 오케이. 아, 영내 들어왔습니다. 카운트다운 새해 이벤트 해가지고 제격입니다, 아주. 아, 힘들어. 조금 아직도 자나 봅니다. 빨래가 그대로 널려있죠? 6.86이라 7km 맞추고 들어갈게요.
7km 530 마쳤습니다. 일단 괌에서 첫 런이었는데요. 습도랑 이런 게 말도 못해요. 원래도 여름에 잘 안 뛰었었는데 여긴 더 심합니다. 그래서 원래 10km였는데 어차피 길도 모르겠고 아까 이상한 데서 총소리도 나고 개도 막 따라다니고 그래가지고 그냥 말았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오후에 프리다이빙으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 잠겨있나 보다.